하루 15만 대의 차량이 이용하는 동부간선도로는 상습 정체 구간으로 유명합니다. 여름철에는 잦은 도로 침수로 교통 통제 또한 비일비재하죠. 교통난 해소를 위한 대안으로 지하화가 지속적으로 거론돼 왔는데요. 드디어 동부간선 지하도로 공사가 본격 시작됐습니다. 완공되면 50분 넘게 걸리던 월릉에서 대치동 구간은 10분대로 대폭 줄어들 전망입니다. 이상범 기자입니다.
완료되신 것 같습니다.
동부간선 지하도로가 공식 착공했습니다.
저희가 세레머니 시작 전에 잠시 동부간선도로 사업의 힘찬 시작을 알립니다. 하나, 둘, 셋!
구간은 석관동에서 대치동을 잇는 소형차 전용도로로 총 길이 12.5km입니다. 중랑천과 한강 하부를 지나는 왕복 4차로의 대심도 지하차로입니다. 무엇보다 완공되면 상습 정체도로 오명을 벗을 전망입니다. 현재 월계 IC에서 대치 IC까지 걸리는 시간은 평균 50분대. 공사가 완료되면 통행시간이 40분 줄어 10분대면 돌파할 수 있다는 게 시의 설명입니다.
20km의 도로가 시속 70km의 도로가 되면서 이제 50분대에 걸리던 그 시간이 10분대로 줄어들게 됩니다. 아주 획기적으로 시간이 많이 절약이 되는 거죠.
사업 방식은 민간 투자로 총 1조 6천억 원이 투입됩니다. 특히 안전을 최우선으로 삼았습니다. 화재는 물론 기습 폭우에도 통행 제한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할 방침입니다.
많은 시공 경험을 기반으로 동부간선 지하도로의 터널 시공 전 과정에서 철저한 안전관리뿐만 아니라 최고의 시공 품질과 적기 준공을 약속드립니다.
여기에 중랑천 생태 복원도 함께 진행합니다. 친환경 수변 공원을 조성해 시민 휴식 공간을 확보한다는 구상입니다. 동부간선도로 지하화 공사 기간은 60개월로 29년 완공 목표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상범입니다.